2017년식 CLS 400입니다. CLS 400이고 AMG 라인입니다. 그 AMG 라인이 그래도 뭐 디자인이 뭐 휠이라든지 뭐 범퍼라든지 외관에 좀 디자인이 좀 세련됐죠. 예. 그리고 특이하게 이게 제 생각엔 안드로이드 내비 같긴 한데 아직 사용법을 모르겠어요. 액정이 원래 이렇게 크지가 않죠. 액정이 기존 그 순정 액정보다 한 2배 이상 큰데 제가 사용법을 <laughs> 아직 모르겠어요. 오늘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차는 지금 충청도에서 올라왔습니다. 제가 직접 운전해서 온 건 아니고 탁송 기사님께서 직접 끌고 오셨는데, 또 기사님한테 여쭤봤죠. 고속도로에서 타면서 고속도로 운전하면서 어떤 거 같냐 했더니 어우 뭐 차 뭐 흠잡을 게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또 제가 운전은 해봐야죠. 운전해봐서 어떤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지금 성능장 이동 중입니다. 성능장 이동 중인데 달려봐야죠. 지금 7만 킬로예요. 7만 킬로. 지금 뭐 엔진 소음이라든지 미션 상태, 하체 상태, 제 기준으로는 완벽합니다. 뭐 키도 두 개 다 받고, 타이어 상태를 제가 좀 꼼꼼히 보는 편인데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지금 외관 상태에서도 그냥 광택 정도만 하면 뭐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해요. 자, 이제 차량 이제 성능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성능장에서 성능 받고 문제 없으면 바로 광택 작업하고 상품 설명 이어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제가 CLS 차량을 그 G색깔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엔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연식이 17년식이에요. 17년 4월식. 주행거리는 7만 킬로입니다. 400이에요. 400. 그리고 AMG 라인이죠. 이때 이 차가 신차가가 1억이 넘었죠. 1억이 넘었었고, 지금 사고는 조수석의 뒤에 있는 문짝 하나 교환이 됐어요. 그러니까 성능 점검상 무사고고 단순 교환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특이한 게 실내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안드로이드 내비로 개조를 해가지고 이 당시 내비 인치가 굉장히 작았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건 제가 실내에 설명해드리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 CLS는 뭐 이 2연식 같은 경우 이제 뭐 LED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그 기존의 그 CLS와 이 외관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지고 이쁘고, 예, 아름답죠. 예. 정말, 정말 저도 이 차를 보고서 한번 타보고 싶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자, 이 차를 보시면 타이어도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타이어 상태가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외관도 깨끗한데요. 여기가 이거는 이제 물이 광택을 내고 물이 떨어진 흔적입니다. 이거는 그냥 닦여요. 얼룩입니다. 얼룩이고, 뭐 around view 있으니까 당연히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외관에는 이제 어디 흠이 보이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AMG 라인이기 때문에 휠에 이제 AMG 라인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400 CLS 400에서 이 뒷모습이 정말 이 엉덩이 부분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뭐 이제 경쟁차종 A7도 있긴 하지만 A7도 굉장히 이쁘죠. 이쁜데 이 AMG 라인의 이 CLS 이 차량은 정말 아름다운 <laughs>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이 넓진 않죠. 그때도 뭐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쿠페식으로 좀 뒤에가 뚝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그렇게 넓진 않지만 굉장히 깊습니다. 자, 바닥 부분 어디 사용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보조 배터리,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을 하면 굉장히 비싸죠. 네, 트렁크 닫고요. 자, 조수석 부분에서 교환 부위가 이 부분입니다. 이게 참 아쉽긴 한데, 이거를 제가 사고 유무, 그러니까 사고가 있는 차량, 교환이 된 차량이 있으면 제가 설명을 항상 해드리는데 이 차량은 카메라에 담을 수가 <laughs> 없습니다. 왜 담을 수가 없냐? 이쪽에서 보기가 굉장히 힘들고 사실 이게 좀 날카로운 걸 긁어내면서 봐야 되는데 그렇게 흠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 창문을 내리고요. 저희가 이제 벌립니다. 여기 사이를 벌렸을 때 이 안에 공간의 상태가 색깔이 어떤지, 검정색인지 회색인지 그거를 구분하면서 사고 유무를 체크를 합니다. 하지만 이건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어요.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게 담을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뭐 이게 흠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쪽 백밀러의 사이드 미러에서도 이게 물이 흘렀네요. 광택을 내고 다 닦았는데 이 안에 있는 물이 고여 있는 게 좀 흘러내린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얼룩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이 고여가지고 광택을 내고 이 흐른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다시 닦아 놓을게요. 자, 휠 부분도 상태가 굉장히 좋죠. 타이어도 물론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시동을 걸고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라이트도 시동 걸면 정말 멋있지 않나요? 무슨 뭐 두두두두두 움직이면서 이 라이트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게 어댑티브죠. 이게 라이트가 이제 핸들을 왼쪽으로 틀면 라이트가 왼쪽으로 틀고, 오른쪽으로 하면 라이트가 오른쪽으로 틀고, 이 LED 이게 굉장히 정말 이쁩니다. 예. 엔진룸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뭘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교환된 것도 없고, 뭐 사고도 없고, 이제 이 뭐 6기통 엔진 굉장히 좋은 엔진으로 뭐 다들 알고 계신 차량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설명해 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배터리 점프하는 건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이 차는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벌리면 여기가 플러스예요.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물리고 여기 이런 데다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점프할 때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이 접지를 물린 다음에 시동을 거는 거예요. 방전됐을 때. 예. 뭐 그리고 뭐 특별하게 설명할 건 없어서 그냥 엔진룸 보여드리고 엔진룸 닫고 제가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문 한번 싹 내릴까요?
어두우니까 싹 내리고, 자, 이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주행거리 7만 킬로, 7만 좀 넘었죠? 예. 아, 이 AMG의 이 디컷 핸들도 굉장히 이뻐요. 예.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안드로이드 내비 굉장히 넓죠. 계기판 빼고 이 AV 쪽은 요즘 나오는 그 벤츠와 거의 비슷한 흡사한 디자인으로 지금 개조를 해 놓으셨고요. 여기서 이 안드로이드 내비를 실행하려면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짜잔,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순정 내비게이션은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요. 정말 안 좋은데 이 싸제 내비게이션, 근데 이것도 아틀란 내비도 잘 안 보시죠. 그럴 때는 이 내비를, 제가 이 핫스팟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전원을 끕니다. 전원을 끄면 이 안드로이드 내비, 유튜브라든지 각종 이제 어플들이 쫙 있어요. 어플들이 쫙 있어서 이제 어플을 깔고 티맵도 깔고 하셔가지고 핫스팟을 연결하시거나 아니면 그 유심칩을 사셔가지고 인터넷을 연결하시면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티맵도 볼 수 있는 그런 장치로 개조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대시보드 이쪽을 열면 여기 있죠? 여기 이제 기계가 있으니까 저거 하시면 되고, 설명책자까지 다 준비했습니다. 설명책자까지 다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어디 흠이나 그런 거 전혀 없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조수석까지 다 있어요. 자, 끄고 이쪽에 이제 이게 중요하죠. 에어서스 버튼도 있고, 전반적으로 어디 흠 잡을 데가 전혀 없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조수석에 제가 뭘 하나 실어놨는데, 자, 전 차주분이 여기에 이거 안마기가 아니고요, 이 속에 이 순정 AV를 그대로 실어 놓으셨어요. 혹시라도 순정을 찾는 분이 있다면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사용해라 하고 주셨고요. 뭐 앞에서 설명해 드릴 건 이 정도에, 뭐 대시보드 쪽에 또 보시면 흠 하나 없죠. 어디 찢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기스 없고. 자, 조수석 도어 트림 쪽도 뭐 메모리 시트도 있고 뭐 어디 흠 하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볼까요? 자, 썬루프도 작동 잘 돼요. 소리 나는 거 없죠? 자, 이제 뒷좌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보시면 4인승이에요. 4인승이고 뒷좌석에 이제 열선 시트는 문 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3단계. 자, 안에 들어가 보면 제가 머리가 닿아요. 이게 쿠페형 스타일이라 아우, 머리 좀 이게 조금 누워서 앉아 있어야 돼요. 이 CLS 안 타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타신 분들은 아시죠? 조금 뒷부분이 좀 밑으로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머리 부분이 살짝 답니다. 네. 자, 이 실내 뒤에서 보시면 저 AV 보이세요? <laughs> 엄청 널찍합니다. 이 뒤에 앉아서 넷플릭스 하나 틀어놓고 아니면 유튜브 틀어놓고 있으면 정말 시야도 잘 보이고 굉장히 좋아요. 네. 자, 근데 진짜 이분 차 관리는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상태가 어디 흠 잡을 게 전혀 없어요. 정말 깨끗하고 좋아요. 좋다는 말밖에 할 게 없네요. <laughs> 자, 시트 상태도 어디 흠잡을 데가 없더라고요. 천장 부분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이분도 담배를 안 피신 것 같아요. 실내는 굉장히 쾌적합니다. 냄새나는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해요. 좋아요. 자, 뭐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시세는요, 16년, 17년식 정도로 해서 이제 cls400 기준으로 보시면 한 4천만 원 선에서 한 5,500 선까지 있어요. 금액대가 굉장히 갭이 크죠. 1,500이면 뭐 거의 자동차 한 대 수준인데, 이게 뭐 주행거리나 사고 유무에 따라서, 그리고 색깔도 많이 보죠. 뭐 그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좀 있습니다. 시세 차이가 있고요. 보통 한 4천 한 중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차량들이 가장 많이 찾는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따져도 1억이 넘는 차인데 7만 킬로 타고, 이 차 기준으로 봤을 때요, 7만 킬로 타고 이제 3년, 4년 됐고, 야, 50%도 받지 못하고 판매되는, 그러니까 판매가 자체가 50%가 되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중고차로 사기에는 정말 이 차, 이 CLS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진짜 명차죠. 예. 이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정말 가성비로 타기에는 정말 훌륭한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추천하고 싶은 차량이에요. 예. 이상 CLS 차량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